여성 전도사와 부적절한 만남을 지속하곤 한 것이 들통나고도 강대형 목사는 여전히 수지선한목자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 처음 사건이 이 교회 안에서 불거진 2021년 5월 강 목사는 책임을 지고 교회를 떠나겠다고 했지만 이내 이제 사임을 번복하고 임시 당회를 통해서 자신의 거취를 교인들에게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문제는 강대형 목사의 사임 번복과 이후 치러진 임시당회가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감리회의 이 당회는 장로교회의 공동의회와 같습니다. 수지선한목자교회는 2021년 6월 강 목사의 사임을 임시당회 투표에 붙였고 그의 사임에 찬성하는 교인이 3분의 2가 되지 않아서 담임 목사직을 계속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강 목사의 책임을 묻는 교인들은 처음부터 이 당회가 불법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감리교에서는 이 담임 목사의 거취는 구역 인사에서 결정한 것이지 당회에서 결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국 당회는 강행됐습니다. 강대형 목사를 반대하는 교인들은 수지선한목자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경기연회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2022년 1월 경기연회 행정재판위원회는 강대형 목사의 사임이 부결된 수지선한목자교회 당회 결의를 무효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6월 강 목사는 여전도사의 스캔들로 담임 목사 직무가 정지되었고 부목사가 담임 목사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강 목사의 사임을 부결시킨 당회가 무효라면 강 목사는 수지선한목자교회 담임 목사 직무가 정지된 그 이전 상태로 돌아가야 합니다. 경기연회 판결은 정당했지만 그 효과는 없었습니다. 강 목사는 자신을 반대하는 교인들을 내쫓고 자신을 지지하는 교인들 다수로 구성된 구역 인사의 위원회를 2022년 2월에 열어서 강대형 목사를 교회에 잔류시켰습니다. 구역 인사위원회였던 A 장로는 중대한 문제가 있으니까, 이건 정말 중대한 문제니까 강대형 목사와 여전도사가 만나는 장면이 찍힌 교회 CCTV 영상을 직접 보고 판단하자고 했으나 나머지 위원들이 거부해서 바로 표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A 장로는 투표 전에 퇴장을 했고 투표 결과는 만장일치였습니다.
임시당의 결의 무효 판결이 의미가 없게 되자 강 목사의 사임을 요구하는 교인들은 작년 2월 28일 강대형 목사를 경기연회에 고발했습니다. 그 재판의 결과가 작년 12월 2일 나왔습니다. 경기연회는 강 목사에게 정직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인은 강 목사의 주장대로 여성 전도사와의 만남이 영적 교제라고 하더라도 그런 행동은 일반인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기소 절차에도 문제가 없을 뿐더러 강 목사가 사임 의사를 표명하고도 임시당회 결의를 통해 이를 번복한 것은 교회 정관 및 교리와 장정에 규정된 담임목사 인사처리 규정에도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재판위는 강 목사가 담임목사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교인들을 악한 영으로 지칭하는 듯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또 직분을 박탈해서 교회를 떠나게 한 잘못이 있다고 봤고, 강 목사의 부적절한 만남을 적발하거나 비판한 교역자, 직원 등 여러 명을 사임하게 해서 이들의 영적인 터전과 삶의 터전을 잃게 했다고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잘못을 한 목사에게 정직 6개월이 정말 타당한 결과일까요? 교단의 법을 어기고 또 목사로서 윤리를 저버리고 교회를 분란시키고 교인들끼리 서로 증오하게 하고 여러 사람의 일자리를 잃게 만든 장본인이라면 더 엄중한 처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참고로 같은 교단 이동환 목사는 2019년 인천 퀴어축제에서 성소수자에게 축복기도를 했다는 이유로 정직 2년을 받았습니다. 연회 재판부는 강 목사가 잘못을 전혀 반성하지 않고 범죄 일체를 부인하고 있어 개전의 정의 없고 중보를 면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지만 수지선한목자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10여 년간 교회를 부흥시킨 점, 그리고 고발인들이 포함된 기획위원회 의결을 거쳐 개최한 2021년 6월 27일자 임시당회에서 담임 목사 사임 반대 의견이 다수인 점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연회와 교단이 강 목사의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가 의심인 부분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작년 3월에 강 목사를 반대하는 측에서 경기연회에 고발장을 접수했는데 그 이후 두 달도 더 지난 5월에야 연회에서 재접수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재판도 진행이 되었는데 강 목사를 반대하는 교인들은 2021년 11월 강대형 목사 거취를 결정했던 임시당회를 주도한 유승찬 목사, 당시 이제 담임 목사 대행이었죠. 그리고 전혜성 감리사를 직권남용 및 규칙 오용 등 혐의로 연회에 고소했습니다. 경기연회 재판위원회는 작년 5월 2일 유 목사와 전 감리사에 각각 정직 1년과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항소심에서 뒤집혔습니다. 총회 재판위원회는 작년 7월 26일 원심 판결을 취소한다, 이 사건 공소를 기각한다고 판결했습니다. 개정된 교리장정에 따르면 재판 전 화해조정위원회를 거쳐야 하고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심사위원회에 법조인이 포함되어야 하는데 경기연회 심사위원회가 이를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소송 내용과는 무관하게 연회 심사위원회 기소 절차에 문제가 있었으니까 재판 자체가 무효라는 취지였습니다.
교단 헌법을 어기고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목사에 대해서 사실 교단과 연회는 미지근한 태도를 보였죠. 연회 소송을 제기한 A 장로는 연회 심사위원 중에는 사회에서도 간통죄가 없어졌는데 법적인 문제는 없지 않냐는 식으로 이 강대형 목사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경기연회는 작년 9월 20일과 30일 소송을 제기한 강 목사 반대측 교인에게 이미 납부한 기탁금 500만 원을 심사 과정에 다 썼으니까 200만 원을 추가로 납부하라는 안내가 담긴 공문을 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 목사가 교회 기능과 질서 문란 혐의 등으로 기소돼서 재판도 진행해야 되니까 기탁금 700만 원을 더 추가로 납부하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네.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교단에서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목사들이 강 목사를 비호한 게 아닌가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강대형 목사는 유기성 목사가 담임으로 있었던 선한목자교회 출신이고 유기성 목사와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유 목사는 강 목사 스캔들이 터졌을 때 그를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그가 담임 목사직을 유지하도록 교인들을 설득했던 인물입니다.
네.
강 목사 스스로 사임 의사를 밝혔을 때 유 목사는 선한목자교회 기획위원회 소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모임에 들어가서 강 목사의 사임을 전교인 투표로 묻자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2021년 5월 31일부터 6월 4일까지 특별새벽기도회를 인도하고 강 목사의 거취를 결정했던 임시당회가 열리는 6월 27일에는 주일 설교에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교단 재판이 지연되고 또 그리고 강 목사를 비호하는 목사님들이 있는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강 목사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꼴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2년 가까이 진행된 재판 기간 동안 강 목사는 반대 교인을 압박하며 자신을 지지하는 교인들을 등에 업고 수지선한목자교회 담임 목사의 입지를 더욱더 굳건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 목사는 작년 7월 10일 임시당회를 열고 교인 자격과 관련해 교회 정관을 일부 고치기로 했습니다. 개정된 정관에는 교인이 6개월 이상 무단으로 교회에 출석하지 않거나 교회의 의무금, 11조나 절기헌금, 기타 헌금 등을 봉헌하지 아니하는 등의 교인으로서의 의무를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 당회 연도 당회를 통해서 재적 3분의 2 찬성으로 제명 처리할 수 있다는 조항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정관에 존재하지 않았던 CCTV 운영 및 관리에 관한 규정도 추가했습니다. 교회 CCTV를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을 담임 목사, 목회 기획 목사, 관리 간사로 제한하고 별도의 저장하거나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것도 금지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앞으로 담임 목사직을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자리로 강대형 목사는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자리를 만든 강대형 목사는 교단 탈퇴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수지선한목자교회는 12월 18일 정기당회에서 반대 교인들을 제명한 데 이어서 교단 탈퇴에 대해서 기획위원회가 논의하도록 하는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안건을 발의한 교인은 명분은 그거죠. 감리교회가 이제 세계교회협의회와 한국기독교협의회를 지지하고 1년간 이어진 재판에서 교단이 소속교회인 선한목자교회를 보호하지 않았다면서 교단을 탈퇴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한 권사님은 목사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종이다. 종이 잘못하면 세워주신 하나님께서 알아서 징계하실 것이다. 우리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만 하면 된다고 배웠다. 왜 강 목사를 반대하는 교인들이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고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이번 재판 과정에서 교단과 연회가 정치 세력화한 것을 보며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다. 또 종교 혼합주의를 인정하는 WCC 교회협을 지지하는 이 교단 감리회를 탈퇴하고 복음주의적인 교단으로 들어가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정기당회 이후 11월 24일 강 목사가 교회 목자 또 지역장들에게 발송한 메시지에는 교단 탈퇴 이유가 보다 분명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교단 탈퇴를 오래전부터 고민해왔다고 밝혔고요. 그 이유는 이 교단 재판 때문이라고 또 했습니다. 강 목사의 메시지를 보면 고소 고발인들이 최땡땡 목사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교단법을 무기로 가지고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회의가 잘못됐다고 1년 정직을 내리는 실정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저의 생각은 교단의 울타리를 벗어나야 교회가 계속되는 소용돌이 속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6개월 정직이란 재판의 결과에 따라 6개월이 나갔다 왔는데 또다시 고소고발하고 교단 재판의 링 안에 시달린다면 교인들의 피로감은 말할 수 없이 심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노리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링에서 벗어나는 것이 교회의 안정을 위해 너무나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강대형 목사의 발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기 위해서 교단의 법을 아전인수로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권력에 취해서 사리분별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 아닐까요? 강대형 목사와 수지선한목자교회가 어떤 판단을 할지 저희도 유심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